이 영상은 위비 48종으로 어떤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설명해주는 영상입니다. 위비는 총 48종으로 되어 있고요. 글의 분량과 난이도에 따라서 1에서 4단계로 12권씩 나누어 놓았습니다. 갈색 표지로 되어 있는 12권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모아놓은 시리즈입니다. 위비도 스페셜미처럼 A3 사이즈의 커다란 빅북이 있습니다. 교사 손에 들리워진 빅북은 화면으로 보여주는 스토리와는 달라서 아이들을 정서적으로 보듬어 줄 수 있고 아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로 이어주는 스토리 공동체를 만들어줍니다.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현수막이나 배너 등도 제공이 되고요. 또 필요에 따라서 앞치마나 어린이용 가방, 도장 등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영어 성경 동화인 위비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개인이나 가정이 영어 성경 동화 위비를 스토리로 만나서 읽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에서 이 책을 활용한다면 보다 깊이 있는 신앙교육과 영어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잘 잡을 수 있는 영어 독서 프로그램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위비 동화책 한 권으로 한 달 동안 4주에 걸쳐서 수업을 하면서 다음과 같이 매일 읽기를 통해서 영어책 읽는 실력을 향상시켜주고 또 다양한 질문과 토론을 통해서 성경 스토리 내용을 보다 깊이 있게 살펴보는 독후 활동이 진행될 수 있고요. 또 소리와 문자, 단어와 문장과 같은 체계적인 언어 활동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위비를 가지고 4차시 수업하는 동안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차시별로 나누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조앤 영어를 통해서 모아놓은 영어 찬양곡을 서너 곡 골라서 아이들과 함께 불러봅니다. 그리곤 다음과 같이 차시별로 다양한 읽기를 진행합니다. 첫날엔 무엇보다 책 읽어주기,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먼저 책을 읽어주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Wow, so nice, right? God took Adam and Eve to the pond. It was a pond full of fish. Then God said, "Have fun with the fish. All the fish spotty and stripy. But do not eat from the tree in the middle of the garden."
두 번째 날엔 가능하다면 추천해 놓은 명작 동화 하나를 워밍업으로 읽어주고 지난주에 읽어줬던 위비 스토리를 간단하게 단어나 문장을 읽어주면서 리뷰를 해줍니다. 이렇게 간단히 스토리 리뷰를 하고 난 뒤에는 제공해드리는 PPT 파일을 활용해서 아이와 함께하는 읽기 연습을 진행해 봅니다. 빅북이나 PPT 자료를 활용해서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또는 읽어야 할 단어들을 먼저 연습하게 한 뒤에 선생님과 함께 읽기를 진행합니다.
Use it to buy timber and stone needed to repair it.
이때에는 선생님이 주로 스토리를 읽기로 하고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만 아이들이 읽도록 합니다.
Okay, very good. And tell people to sin against God. However, Josiah was different.
위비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기관엔 참여 읽기의 좋은 점은 글을 잘 읽을 수 있는 아이나 잘 읽을 수 없는 아이나 두려움 없이 읽기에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날에도 가능하면 추천해드린 그림 동화를 워밍업으로 먼저 읽어줍니다. 그리고 스토리 생각을 아이와 함께 해보는 겁니다. 스토리가 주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이고 저자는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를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과 함께 또 한 번 스토리 전체 읽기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지난주에 아이들이 읽었던 거에 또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장 몇 개를 먼저 연습해보고 그 부분까지도 아이들이 읽게 하면서 함께 읽기를 진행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날 4차시 리딩 수업이 시작되었는데요. 2차시와 3차시에 추천해드린 그림책을 읽어줬다면 4차시에는 스토리와 관련된 미니 영상을 보게 합니다.
But God said we would die if we eat it. We shouldn't listen to what he says.
3분에서 5분 정도로 된 영상인데요.
I think that's okay. But God said we would die if we eat it.
매뉴얼에 스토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영상 주소를 링크에 놓았습니다.
We shouldn't listen to what he says.
미니 영화를 감상한 다음엔 아이들과 함께 스토리가 우리에게 전했던 메시지를 통해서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우리는 그 메시지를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먼저 가져봅니다. 그리고 나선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책을 모두 꺼내고 아이의 손가락으로 글자를 짚어가면서 스토리를 다 같이 합창으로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친구들 앞에서 책을 읽어줄 수 있는 사람을 앞으로 불러내 봅니다. 그리고 앞에 나온 친구들에겐 교재 뒤편에 나와 있는 연극용 스크립트를 통해서 즉석에서 역할을 맡긴 뒤에 무대에 서서 하는 stage reading을 진행해 봅니다. 4주간 읽기 연습을 잘했던 친구들은 이제 어느 정도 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친구들 앞에 나와서 이렇게 읽는 연극을 진행하게 되면 아이들의 읽기 실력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매번 스토리가 끝날 때마다 이렇게 앞에 나와서 읽는 연극을 진행한다면 아이들의 읽기 실력이 무척이나 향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이제 책을 읽고 난 이후 독후 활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독후 활동으로는 지식활동과 언어활동이 있는데요. 지식활동이라 하면 스토리에 등장하는 인물과 배경을 살펴보고 또 스토리 전체 내용을 리뷰해보고 스토리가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분석해보고 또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핵심 활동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활동은 책을 읽어주기 전에 리뷰 타임을 통해서 진행하실 수도 있고요. 책을 읽고 나서 퀴즈나 브레인스토밍이나 조별 게임 등을 통해 생각하고 대답할 시간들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언어 활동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독후 활동에서 말하는 언어 활동은 소리와 문자, 단어, 문장 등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워크북만으로도 충분하긴 하지만 워크북을 풀기 전에 간단하게 단어 퀴즈를 내거나 빙고 게임 등을 하면 아이들은 훨씬 더 재미있게 독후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되고 또 워크북을 푸는 일이 더 쉬워지겠죠. 3차시와 4차시에는 워크북 타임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재미난 활동들이 또 들어있는데요. 3차시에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만들기가 매뉴얼에 사진으로 다 수록이 되어 있고요. 4차시에는 토론 수업을 위해서 빅북 뒤에 만들어 놓은 thinking chart를 통해 다양한 토론 수업을 진행해 보는 것입니다.
매뉴얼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차시별 안내 화면을 보면서 무엇을 할 것인지 하나하나 정리해 두시고 한 달만 수업을 해보시면 다음 달부터 수업을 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차시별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네이버 카페 하남 성안교회를 찾으시면 사진과 함께 또 수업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 동화를 줄줄줄 읽는 아이, 명품 그림 동화를 읽고 자라는 아이, 또 지식과 생각이 자라는 하나님의 일꾼을 만드는 일, 위비와 함께하는 영어 독서 프로그램이 내일의 대안이 되어줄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만들어주는데 귀하게 사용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